가봤던 향수 매장들 중에 그냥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
이게 좀 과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음, 뭐
아니야, 과장 아니야. 진짜로 저희 채널을 걸고 그 정도로 자신 있다는 거지. 진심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마인퍼퓸랩이라는 브랜드고요. 일단 향수 좋아하는 분들이라면은 방문했을 때 절대 후회 없을 만한 그런 브랜드라서 저희가 좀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대표님들이 이탈리아 나폴리에 여행을 가셨다가 그 마인퍼퓸랩 본점을 우연치 않게 가게 됐는데, 우리가 한국에 있는 마인퍼퓸랩 매장에서 느꼈던 것을 그 분들이 나폴리에 있는 마인퍼퓸랩 본점에서 느꼈지 않았을까.
어,
그래서 한국에 가지고 오고 싶으셔가지고 손편지로 쓰셔가지고 그쪽에 보낸 거예요.
마인퍼퓸랩을 만드신 분한테 진심을 전달해서 한국에 가지고 오게 된 특별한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 자체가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나고 자란 분이 만든 브랜드라서 나폴리의 감성이 가득 담겨 있고 향수가 되게 많잖아. 근데 향수 하나하나마다 그 사람의 인생 한 조각이 담겨 있다. 오늘 매장에 방문해서 몇 시간 있었죠?
들어갔을 때 시계가 한 시였는데 나올 때 세 시였어.
어. 그 정도로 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여튼 너무 좋습니다.
음.
손님들이 오시면은 굉장히 오래 머무는 매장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 최고 기록이 네 시간이라고 합니다.
음.
좀 눈치 안 보고 다 시향을 해볼 수 있는 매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직원들이 와가지고 막 얘기해주고 하는 게 좀 불편하신 분도 있잖아.
어,
자기가 느끼고 좋으면 이렇게 사고 그런 느낌을 원하는 사람들 많을 거 아니야.
음, 그런 갈증이 있는 사람들한테 오아시스 같은 이탈리아 채석장에서 영감을 받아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매장 분위기도 되게 정돈돼 있는데 그와 동시에 되게 편안한 아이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되게 편안하게 시향을 할 수 있는 분위기라서 그런 부분도 인지하시고 매장 둘러보시면 조금 더 의미 있지 않을까. 일단 제품이 굉장히 좀 특별합니다.
이 유리가 베네치아의 유리공예 장인들이 마인퍼퓸랩만을 위해서 제작한 거고,
어. 뚜껑도 테일러 샵에 있는 장인분들이 그 단추를 만드는 재질이거든요. 소비자들한테 전달되기까지 사람의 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따라오는 패키징이 있잖아. 실링을 해주시는데 이탈리아 비밀 문서를 보관할 때 쓰는 왁스를 사용해서 매장에서 직접 실링을 해주십니다. 그런 부분도 단순히 눈앞에 있는 이익을 쫓는 브랜드가 아니라 소비자가 좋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신경을 되게 많이 쓰고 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구입하시는 분들 같은데요. 편지를 같이 넣어드려요. 그 고객님 성함 들어간 인사말하고 간단한 브랜드 설명, 그리고 향수 설명 같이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향수 확인서하고 이탈리아에서 책임지고 포장한 직원 사진까지 같이 넣어서 드립니다.
정성이 담긴 느낌 아닐까?
급하게 마무리를. 이 매장에 방문하시면 반드시 시향해야 할 향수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한국에서 가장 좀 잘 나가는 올라라는 향수고, 되게 특이한 거는 우유, 밀크 노트 단일 향조입니다. 그래서 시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건 좀 크게 얘기해주세요.
음, 해보쇼. 두 번째로 꼭 필수 시향은 암브레 카페라는 향수입니다. 이제 현지에서는 음, 판매량 일 위.
음, 이 시향지도 이런 식으로
음, 우리 얼굴 가려야지 포커스가 잡혀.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대중적으로 호불호가 적을 것 같은 향부터 좀 maniatic한 그런 향수까지 엄청 다양하지. 그래서 좋다. <laughs> 근데 우리가 진짜 없는 얘기를 하면은 티가 납니다. 진짜 진심으로 감동을 받고 왔기 때문에 이게 좀 전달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걸고 정말 자신 있게, 그 정도로 자신 있다는 거지.
음. 채널, 채널 왜 걸어?
진짜 추천드립니다.
음. 채널 왜 거냐고. 어디가?